안희정 전 지사가 성폭력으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게 지난해 9월입니다. 대법원은 폭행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사회, 경제, 정치적 힘으로도 상대를 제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오늘 뉴스룸은 피해자인 김지은 씨 측의 증인으로 섰던 사람들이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주목하려고 합니다. 어떤 증인은 여당의 유력 당대표 주자의 캠프에 들어갔지만 항의가 심하니 숨어 있으라는 말을 들은 뒤에 물러나야 했습니다. 또 다른 증인은 결국 한국을 떠났습니다. 법적 판단은 끝났지만 피해자와 증인에겐 여전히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압력이 살아있는 현실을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. 김지아 기자입니다.
재판에서 피해자 김지은 씨 측 증인으로 선 세 사람입니다. 먼저 2011년부터 7년간 안 전 지사를 보좌한 핵심 참모 문모 보좌관. 재판 당시 민주당 중진의 보좌관이었지만 김 씨 측 증인으로 나섰습니다. 의원이 입각하면서 지난달 이낙연 의원 당대표 선거 캠프에 들어갔습니다. 사전 면접을 통해 상황관리팀장이란 보직을 맡기로 하고 출근했는데 나흘 만에 일방적으로 보직을 바꾸라는 통보를 받습니다. JTBC 취재 결과 문 전 보좌관이 캠프에 합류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안 전 지사 지인 등의 항의가 빗발쳤고 이에 캠프 관계자가 보직을 바꾸겠다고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안 전 지사 측이 항의하니 다른 부서에 숨어 있으라고 했다는 겁니다. 이에 대해 캠프 관계자는 해당 압박에 대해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면서도 표현이 다소 과장되게 이해됐을 수는 있겠다고 했습니다. 나가라는 말을 직접 한 적은 없다고도 했습니다.
들어온 것도 본인의 의지였고 그만두겠다는 한 것도 본인의 의지였습니다.
외부 압력 이런 거는
그건 제가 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닌 것 같고요. 본인이 느꼈을 압박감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. 누군가가 본인에게 뭔가 이야기를 했다면.
두 번째 증인, 안 전 지사 수행비서 등으로 8년간 일한 신모 씨. 2년 전 뉴스룸에 김 씨를 지지하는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증인으로 선 후 본인과 가족 신변에 위협을 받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신 씨는 안 전 지사를 도와준 사람들은 떳떳하게 잘 생활하는데 나는 무슨 말을 하면 공격받을까 봐 걱정이 된다고 했습니다. 안 전 지사 측 증인들이 현재 국회 등에서 직책을 유지하거나 승진했다는 사실을 지적한 겁니다. 신 씨는 현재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건 당시 충남도청 인터넷 방송국에서 조연출로 있던 정현실 씨. 안 전 지사의 일정을 영상으로 기록하는 일이라 가까이서 많은 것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. 사건이 터지자 피해자 측에 섰지만 그 대가는 컸습니다.
막 다 뒤에서 김지은 뒤에서 조종을 했대요. 도청에서 일한 것도 저고 안희정을 맨날 본 것도 저예요. 나는 본 얘기를 하는 거라고 <laughs> 만나는 사람마다 회유를 하려고 하니까.
정 씨는 사건 후 영상 관련 일을 아예 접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을 떠났습니다.
도와준 사람들은 정말로 낙인이 찍혀가지고 찍어내고 도와준 사람들은 그래도 쟤네는 배신은 안 해 이러면서 계속 영전을 하고.
보이지 않는 사회 정치적 힘에 의한 성폭력을 법원이 인정한 이 사건에 대해 세상이 바뀌었다고 떠들썩했지만 정작 당시 대리인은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고 말합니다.
그러니까 정치인의 위력이 그 개인의 권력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위력이 되게 집단적으로 형성되어서 아, 지금 안희정은 감옥에 있지만 안희정의 위력은 여전히 국회 안에 존재하고 있구나.
JTBC 김지아입니다.
이번엔 안희정 전 지사와 가까웠던 한 교육감의 이야기입니다. JTBC 취재 결과 이 교육감은 생활비로 쓰라며 김지은 씨에게 성금을 보낸 걸로 확인됐습니다. 그런데 이 사실이 알려지자 배신자라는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새누리 기자입니다.
안희정 전 지사의 오랜 멘토로 알려진 A 교육감 부부는 지난달 김지은 씨에게 100만 원을 보냈습니다. 김 씨의 책을 낸 출판사를 통해서 생활비로 쓰라며 전달했습니다. A 교육감은 취재진에게 책을 읽고 김 씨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면서 교육자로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김 씨가 잘 살길 바라서 그렇게 했다고 말했습니다. 출판사 측은 김 씨의 책이 나온 후 편지나 소정의 기부품이 이어졌다고 했습니다.
부끄러웠다, 미안하다라고 하는 분도 계셨고, 공적 관계에서는 말하기 어렵지만 사적으로 이거는 내가 꼭 표현을 하고 싶다라고 전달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
이 사실이 알려진 건 출판사 관계자 지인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였습니다. 그러자 곧 안 전 지사 지인과 팬클럽 회원 등 지지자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. 해당 교육감이 안 전 지사와 오랜 친분이 있는데 어떻게 이제 와서 등에 칼을 꽂느냐는 항의도 있었습니다. 교육감 부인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페이스북 친구를 끊어달라는 게시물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대해 A 교육감은 작은 돈을 기부한 일이 더 이상 거론되길 원치 않는다면서도 안 전 지사 본인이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길 기다리고 있겠다고 했습니다. JTBC 이새누리입니다.